부모님, 잠시만요. 카메라 준비됐습니다. 탈원전, 주사파, 백계문입니다. 이중 제1적인 민주노총 극파에 대해서는 지난번 기자회견 때 정책문을 공표한 데 이어서 매주 앞으로 월요일과 목요일에 정책 시리즈를 순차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망국 칠척 중 제2적인 정교적 핵파에 대한 저의 의지와 방안을 제시하는 동시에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기 위해 우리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개혁되어야 하겠는지를 이러다 보니 사교육비가 많이 늘은 것은 물론 청소년들의 건강상태도 좋지 않거니와 비행 청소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공교육이 붕괴하고 사교육이 성행하는 가운데 조건이 무너지고 학교 폭력이 난무하게 되었을까요? 여러 요인은 여러 있지만 전교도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의 해악이 가장 큽니다. 정교도는 촌지가 성행할 때 촌지를 받지 않겠다는 것을 명분으로, 명분으로 출범해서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시대 차고적이 된 사회주의적 평등 기념과 주체 사상에 경도되어 교육의 하향 평준화를 초래하면서 청소년들에게 친북한 의식을 심어주고 있어 그 해악이 가히 망국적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올해는 셔월 정조전은 아이들에게 한강의 기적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해서 깎아내리면서 국가의 전통성을 오히려 북한에 있다는 식의 교육을 해왔습니다. 심지어 초중고 12년을 교육받았어도 한국전쟁이 남친인지북친인지도 모르게 만들었고 반일감정은 부추기면서 반미가 애국인양 착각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정치권에서 유행하는 내로남불은 전교조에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내 자식은 악착같이 공부시켜 대기업에 취직시키고 자신이 담임을 맡고 있는 남의 자식은 행복은 성적뿐이 아니라며 공부 강조도 안 하고 취직 못해 아르바이트하면서 재벌 탐만 하게 만들었습니다. 학업 성취도 전수 평가를 통해 학교의 책무성을 강화하려는 국민적 요구에도 전교조는반 기를 들었습니다. 학생 평가는. 가르치는 교사들에 대한 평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속내를 드러내어 학업 성취도 평가를 거부한 것입니다. 일명 철밥통을 아무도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는 극단적 이기주의가 집단적으로 나타난 현상입니다. 이러한 전교도는 하루빨리 교단에서 퇴출시키고 미래를 향한 교육으로. 교육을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전교조의 대학을 중심으로 교육 공개의 원인을 검토하고 그 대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전교조식 인명교육을 시급, 시급히 청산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역사전쟁, 인명전쟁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된다는 전교조의 시대차오적 사회주의 평등 이념 교육과 친북한 성향의 역사의식 교육에 중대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념 편향, 역사 왜곡 교육은 어린 청소년들을 오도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의 이념 갈등, 계층 갈등, 지역 갈등, 세대 갈등까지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교조는 이념지향을 앞서, 앞세워 집단 미기주의를 관찰하는 이기적 집단이 되었습니다. 교장 자격이 없는 정교조 출신의 교사들에게 교장을 할수 있게 한 혁신학교의 설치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무엇보다 정교조의 이런 행태는 교사 공동체를 파괴하고 교장을 무력화함으로써 교건이 무너지게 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정교조가 교육 붕괴의 장본인임을 말해줍니다. 둘째, 고교 평준화 교육 체계를 해체하겠습니다. 공교육이 붕괴되었는데 그 주된 요인은 평준화 교육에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잘하지 못하는 학생을 한 번에 늘어뒀고 강의를 하다 보니 모든 학생이 강의를 듣지 않고 게임을 하거나 잠을 잡니다. 그러고는 공부는 방과 후 학원에 가서 하다 보니 학부모의 사교육부 부담이 엄청나게 큽니다. 고교평준화는 정교조가 출금하기 전부터 실시되었으나 이것이 폐지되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되는 데는 정교조의 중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정교조가 평준화 교육을 강하게 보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준화 교육은 학생과 학부모에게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을 현저히 약화시킵니다. 지식정보사회자 글로벌 경쟁 시대에 집적 능력이 뛰어난 청소년들로 하여금 교실에서 장이나 자게 하고서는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향 평준화를 초래할 뿐인 고교 평준화, 곧 근거리 강제 대정 제도를 폐지하고 학생의 학교 선택권, 학교의 학생 선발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학교간 잘 가르치는 경쟁 체제가 도입되면 학부모와 학생이 원하는 교육, 기업이 원하는 미래 인재 교육으로 변하게될 것입니다. 다만 평균화 교육을 폐지한 대신 성적이 떨어지고 좋은 학교를 다 다니지 못한 학생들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형과 환경을 만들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사회 보장제도를 확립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준화 교육을 실시, 실시한다고 해서 평준화 교육을 한다고 해서 평준화 교육이 되지도 않습니다. 고교 평준화를 실시하니 강남 목동 등지의 고등학교로 몰려 강남 하락군 현상이 생겨 아파트값 폭등을 불러왔습니다. 지방학교를 집중육성하면 서울 주거 집중 현상이 줄어들어 집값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겠습니다. 교권이 무너지고 학교폭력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책임도 정교조의 가장 크게 있습니다. 정교조 교사들이 학생들의 인권을 보장해. 지도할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들의, 선생님들이 비인학생을 지도할 수 없게 되니 학교 풍력이 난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정교조 출신 교육감 주도로 설치한 혁신학교를 폐지하겠습니다. 일반 학교보다 예산도 더 주고 학급당 학생 수는 더 적게 한 혁신학교. 그러나 시험도 보지 않고 교육과정도 충실치 못해 학부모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혁신학교는 당장 폐지해야 합니다. 진짜 혁신학교는 정부의 공적 재원을 전혀 받지 않고 학교 재단의 지원과 학생의 수업료만으로 운영하면서 학교 만족도를 높인 자유형 사립고입니다 자립형 사립고를 육성하겠습니다. 다섯째, 학생 1인당 표준 공교육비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학생 1인당 초, 중, 고 공교육비는 2019년 기준 연간 1,316만 원에 이릅니다. 이는 연간 900만 정도인 사립대학 등록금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학부모는 또 사교육비 때문에 허리가 휘입니다. 교육의 공급자인 학교와 교사들을 중심으로 교육 재정을 쓰던 관행에서 수요자인 학생과 학부모를 중심으로 교육 재정을 설계하였습니다. 학생 1인당 공교육비 제도를 도입하면. 학교 교육 공개를 막고 정상화 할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초중고 교원의 임금을 OECD, OECD 수준으로 맞추겠습니다. 초임교사는 임금을 약간 높이고 최고 호봉자는, 호봉자는 60% 정도 낮춰야 OECD 평균에 고아니다 교원은 단일 직급으로 경력의 차이만 있을 뿐 가르치는 본연의 업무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원의 최고 호봉자는 초임에 비해 세 배의 연봉을 받습니다. O.E.D. 평균은 초임에 비해 최고 호봉자가 66%만 더 받습니다. 우리나라 공무원과 교사에게 적용되는 호봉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불공정한 임금 제도입니다. 가장 유능한 인재가 기업으로 가지 않고 공무원이 되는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불공정한 호봉제를 뜯어고쳐 현대판 사농공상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곱제 코딩 및 AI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앞으로 시대 상황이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VR, AR 메타버스, 로봇 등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구성하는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의 기본 원리에 대한 인식이 체화되어야 하겠기에 초등학교 때 과 AI 교육을 충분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코딩 및 AI 교육은 결코 먼 미래의 문제가 아닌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IT 강국 대한민국의 초중고 코딩 AI 교육은 인도, 중국, 일본, 영국보다 한참 뒤쳐져 있습니다. 공급자인 교육청과 교사들이 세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해서 발생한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3만 3천 명씩 쏟아져 나오는 컴퓨터 관련 전공 대학 졸업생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1년 과정으로 교직방목을 가르친 후 시험을 거쳐 매년 1만 5천 명의 코딩 AI 전문 교원을 선발하여 학교에 파견하겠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초중고 전체 교육과정에서 코딩 AI 교육이 제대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개 영어교육도 코딩 AI 교육과 연계하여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하드웨어 기술은 wow 시대 높은 연봉을받고 있는데 반해서 영유아 보육교사들은 아직도 최저임금에 머무르게 있습니다. 대학 교수들 역시 반값 등록금 이슈 이후로 10여년간 임금이 동결된 사례도 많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발생한 폭력 사건의 배후에는 이러한 잘못된 급여 체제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초중고 교원의 임금을 OECD 수준으로 맞추면 영유아 보육교사의 임금 현실화는 물론 대학에도 재정, 재정 지원을 크게 늘릴수 있습니다. 열째, 교육개혁에 국민의 추가 부담이 없도록 교육재정의 합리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국외항의 교육대안은 교육 대변역이라 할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국민에게 추가적인 재정부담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교육재원의 합리적 구조조정으로 오히려 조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는 결론적으로 かよっけよ。 제가 이 교육 개혁과 관련한 저 장기표의 정책 대안을 말씀드렸습니다. 참고, 참고 자료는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 비자 해변 문 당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